안녕하세요. 국민외교 아카데미 구독자 여러분. 또다시 영상으로 돌아온 미현큰다입니다. 이번 편은 큰다 서포터스 활동 돌아보기 2편. 이번 편에는 전편에 이어서 조별기사 제작 과정 썰과 비하인드 스토리, 그리고 큰다 서포터스 활동 꿀팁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건데요. 제 사전 미션과 개인 기사, 큰다 3조 소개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사실 저희 조 전공이 딱 둘로 나누라면 나눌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정치외교 그리고 중어중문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는데 이 4, 5월 기사로는 각 학과의 특징에 대해서 다뤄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담당자님 측에서 이 큰다 서포터스의 기사 제작은 외교나 국민외교 아카데미 홍보에 집중되어야 하는데 저희 조의 계획은 이 특정 대학 홍보나 학과 홍보로 이어질 수 있다면서 그런 저희가 놓치고 있었던 점을 짚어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저희는 반려될 가능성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어서 되게 충격도 받았고 이제 아무래도 섭외라든가 계획이 다 틀어져서 되게 놀라기는 했는데 다행히 다 같이 정신줄 부여잡고 혼란을 수습해서 최종적으로는 저희가 진행하는 학과 소개 영상으로 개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최종 결과물을 보면은 해당 피드백이 결국은 영상의 완성도나 혹은 니즈 충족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국립외교원 측에서 얼마나 콘텐츠의 목적과 방향성을 잘 이해하고 있으며 꼼꼼히 피드백을 주려고 노력하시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또 다른 썰을 풀자면 이 7월 조별기사 회의도 있습니다. 해당 주제를 스케치 코미디로 정해서 이 조원들끼리 줌 회의로 대본을 구성했었습니다. 당시 새벽 2시까지 회의를 진행했었는데 끝나고 시간을 보니까 다들 경악하시더라고요. 해당 대본을 작성한 후에 민정님을 제외하고 나머지 3명이 모두 출연자 역할을 원해서 사다리 타기로 2명을 선발을 했습니다. 근데 운이 되게 좋게도 예빈님과 제가 출연자 역할을 맡게 되었고 특히 이제 제가 선배 역할을 맡게 돼서 정말 신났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날 아침에 이제 뭐 평생 오늘 다 쓴 것 같아 하면서 이제 어머니께 자랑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런데 정말 평생 오늘 다 써버린 걸까요? 그렇게 자랑을 하고 오후 약속이 있어서 나가던 와중에 깊게 패인 도로에 미끄러져 발을 거하게 삐고만 미현큰다. 결국 발이 부러지게 됩니다. <laughs> 결국 6주간 안정을 위해서 대수술과 깁스 봉합을 거치고 출연자에서 자막 편집 담당으로 역할이 강제적으로 바뀌게 되었는데 그렇게 되었습니다. 근데 7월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빈님뿐만 아니라 대신 출연하신 민규님 연기가 진짜 대단하시더라고요. 편집하는 과정 내내 그걸 계속 보고 있는데 이제 출연자 두 분의 케미가 너무 잘 맞아서 사실 제가 다리를 다친 거는 조금 슬프기는 한데 복리주의 관점으로 보자면 이 3조 전체에 있어서는 이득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잠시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7월 영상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꼭 봐주세요.
어쨌든 이렇게 큰다 3조에 속해서 활동하는 동안 팀원분들과 함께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고 유익한 경험 또한 깊게 쌓을 수 있었습니다. 서로 관심사와 관련된 대외 활동이나 혹은 자격증을 추천하기도 했고 또한 이렇게 정보를 교환하는 과정에서 제가 몰랐던 세계로 시야를 넓힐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큰다 사기 활동이 끝나도 정말 제 인생 최고의 조별과제 희망편이라고도 할 수 있는 우리 큰다 3조. 활동 끝나도 저 잊지 않으실 거죠? <laughs> 다음으로 예비 큰다 서포터스들을 위해 큰다 활동에 관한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큰다 서포터스의 활동의 꽃은 콘텐츠 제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활동자들은 매월 의무적으로 한 편 이상의 기사를 송고해야 할 의무가 주어지는데요. 3조인 제 기준에서 자유주제 기사의 경우 15일까지 무조건 기사 초안을 송고하고 그 이후에 지속적인 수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시간이 촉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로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큰다 서포터스처럼 취재와 기사 송고 등 많은 시간을 소요하는 활동의 경우 타 대외활동과 함께 병행하기는 힘들 것 같다고 생각해요. 게다가 조별기사 회의, 주제 컨펌 등 팀원들과 일정 조율할 일이 엄청 많아서 자기가 일정 내기가 힘들다 이런 분들은 사실 활동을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물론 대외활동 여러 개를 해내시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같이 경험이나 노하우가 부족한 대외활동 초심자분들의 경우 너무 무리하시지 않은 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큰다 서포터스는 국민외교 아카데미 홍보를 주축으로 하고 있는 만큼 직접 해당 강의 현장을 직관하고 강연자나 수강생분과 인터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고등학교 시절 직접 청소년 외교 배움터를 수강한 입장으로서 해당 강의 내용은 보안에 붙여질 만큼 정말 귀중하다고 생각되는데요. 큰다 서포터스는 취재뿐만 아니라 자신이 원한다면 언제든지 타 수강생들과 함께 강의를 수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국립외교원 서포터스의 특권을 적극적으로 누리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불시적으로 올라오는 특별 미션의 경우 국립외교원의 외부 행사에 직접 참여하여 그 현장을 경험할 수 있으니 꼭 재빨리 신청하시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게 있어서 정말 의미 깊었던 큰다 4기 서포터스 활동을 돌아보았는데요. 미원 큰다와 큰다 4기의 긴 일대기 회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어떠셨나요? 당장이라도 제 뒤를 이을 큰다 서포터스 활동이 매력적으로 다가오시지는 않으셨나요? 곧 큰다 5기 선발이 진행될 텐데 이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이 영상이 올라올 국민외교 아카데미 유튜브에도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